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특파원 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줄기세포 치료제의 대표주자 이 파미셀에 대해서 깊이 분석해 보겠습니다. 자, 최근 주가가 급등 이후에 좀 눌림을 보이면서 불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. 자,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절대로 매도해서는 안 되는 구간입니다. 매도 금지 구간이고요. 자, 오히려 지금은 매수 기회로 잡아야 하는 점. 자, 어제 파미셀 주가는요, 급등을 했죠. 굉장히 큰 폭 상승이 나오면서 25% 이상 상승을 했어요. 자, 그런데 오늘 11% 이상 하락을 했다가 지금 밑꼬리 달리면서 살짝 올라와 주고 있는데요. 자, 투자자분들이 세력이 던지는 거 아니냐, 이제 끝난 거 아니냐, 이 걱정을 좀 하시는데요. 자, 사실 단기적인 조정일 뿐입니다. 자, 010-8239-1202, 자, 이 번호로 지금 바로 이 파미셀이라고 문자 딱 세 글자 종목명 남겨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해서 매도까지 타이밍을 잡아드릴 거고요.